사사기 19장 말씀은 한 레위인이 기브온에 들렀다가 그곳의 불량배들에게 자신의 첩을 윤간당하게 한 후 그 첩이 죽자 그 시신을 12조각으로 나누어 이스라엘 각지로 보낸 이야기입니다. 사사기 19장을 읽을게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에 한 레위 남자가 에브라임의 산골에 들어가서 살고 있었다. 그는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서 한 여자를 첩으로 데려왔다. 그러나 무슨 일로 화가 난 그 여자는 그를 떠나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 있는 자기 친정집으로 돌아가서 넉 달 동안이나 머물러 있었다. 그래서 그 남편은 그 여자의 마음을 달래서 데려오려고 자기의 종과 함께 나귀 두 마리를 끌어내어 길을 떠났다. 그 여자가 그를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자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쁘게 맞이하였다. 그의 장인 곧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붙들므로 그는 사흘 동안 함께 지내며 먹고 마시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 나흘째 되는 날 그가 아침 일찍 깨어 떠나려고 일어서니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사위에게 말하였다. 빵을 좀 더 먹고서 속이 든든해지거든 떠나게. 그래서 그들 두 사람은 또 앉아서 함께 먹고 마셨다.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사위에게 말하였다. 부디 오늘 하룻밤 더 여기서 묵으면서 기분 좋게 쉬게. 그 사람은 일어나 가려고 하였으나 그 장인이 권하여 다시 거기에서 하룻밤을 묵었다. 닷새째 되는 날 아침에 그는 일찍 일어나 떠나려고 하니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권하였다. 우선 속이 든든해지도록 무얼 좀 먹고 쉬었다가 한낮을 피하여 천천히 가게. 그들 둘은 또 음식을 먹었다. 그 사람이 일어나 자기의 첩과 종을 데리고 떠나려고 하니 그의 장인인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권하였다. 자, 오늘은 이미 날이 저물어가니 하룻밤만 더 묵어가게. 이제 날이 저물었으니 여기서 머물면서 기분 좋게 쉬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길을 떠나 자네 집으로 가게. 그러나 그 사람은 하룻밤을 더 묵을 생각이 없어서 일어나서 나귀 두 마리의 안장을 지우고 첩과 함께 길을 떠나 여부스의 맞은 쪽에 이르렀다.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다. 그들이 여부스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에 벌써 하루 해가 저물고 있었다. 그의 종이 주인에게 말하였다. 이제 발길을 돌려 여부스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가 거기에서 하룻밤 묵어가시죠. 그러나 그의 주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안 된다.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수는 없다. 기브아까지 가야 한다. 그는 종에게 또 말하였다. 기브아나 라마 두 곳 가운데 어느 한 곳에 가서 묵도록 하자. 그래서 그들이 그곳을 지나 계속 나아갈 때에 베냐민 지파의 땅인 기브아 가까이에서 해가 지고 말았다. 그들은 기브아에 들어가서 묵으려고 그리로 발길을 돌렸다. 그들이 들어가 성읍 광장에 앉았으나 아무도 그들을 집으로 맞아들여 묵게 하는 사람이 없었다. 마침 그때 해가 저물어 밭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한 노인이 있었다. 그는 본래 에브라임 산간지방 사람인데 그때 그는 기브아에서 살고 있었다.
그 노인이 성읍 광장에 나그네들이 있는 것을 알아보고 그들에게 어디로 가는 길인지 어디서 왔는지를 물었다. 레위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우리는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서 길을 떠나 내가 사는 에브라임 산골로 가는 길입니다. 나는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이곳에서는 아무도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나귀에게 먹일 먹이도 있고 또 나와 나의 처와 종이 함께 먹을 빵과 포도주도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인이 말하였다. 잘 오셨소. 우리 집으로 갑시다. 내가 잘 돌보아 드리리다. 광장에서 밤을 새워서는 안 되죠. 노인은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었다. 그들은 발을 씻고 나서 먹고 마셨다. 그들이 한참 즐겁게 쉬고 있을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 사내들이 몰려와서 그 집을 둘러싸고 문을 두드리며 집 주인인 노인에게 소리질렀다. 노인의 집에 들어온 그 남자를 끌어내시오. 우리가 그 사람하고 관계를 좀 해야겠소. 그러자 주인 노인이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젊은이들, 제발 이러지 마시오. 이 사람은 우리 집에 온 손님이니 그에게 악한 일을 하지 마시오. 제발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마시오. 여기 처녀인 내 딸과 그 사람의 첩을 내가 끌어다가 줄 터이니 그들을 데리고 가서 당신들 좋을 대로 하시오. 그러나 이 남자에게만은 그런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마시오. 그러나 그 불량배들은 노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레위 사람은 자기 첩을 밖으로 내보내어 그 남자들에게 주었다. 그러자 그 남자들이 밤새도록 그 여자를 윤간하여 욕보인 뒤에 새벽에 동이 틀 때에야 놓아주었다. 동이 트자 그 여자는 자기 남편이 있는 그 노인의 집으로 돌아와 문에 쓰러져 아침이 밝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그 여자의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 집의 문을 열고 떠나려고 나와보니 자기 첩인 그 여자가 두 팔로 문지방을 잡고 문간에 쓰러져 있었다. 일어나서 같이 가자고 말하였으나 아무 대답이 없었다. 그는 그 여자의 주검을 나귀에 싣고 길을 떠나 자기 고장으로 갔다. 집에 들어서자마자 칼을 가져다가 첩의 주검을 12토막을 내고 이스라엘 온 지역으로 그것을 보냈다. 그것을 보는 사람들마다 이구동성으로 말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난 적도 없고 또 본 일도 없다. 이 일을 깊이 생각하여 보고 의논한 다음에 의견을 말하기로 하자. 아멘. 1절부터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때에 이렇게 시작해요. 그 말씀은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이렇게 비극적인 일이 일어났다. 좀 감안하고 읽어라. <laughs> 이런 한 레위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첩을 두고 있었네요. 2절에 무슨 일로 화가 난 그 여자는, 개역 개정에 보니까 그 첩이 행음하고 이렇게 써 있어요. 완전히 다른 뜻이잖아요. 이 행음했다 이 의미에 쓰인 히브리어 원어를 찾아보면 두 가지 뜻을 다 갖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개역개정에서는 행음했다 그로 쓴 거고, 또 새번역에서는 무슨 일로 화가 났다 이제 이렇게 쓴 거예요. 이 여자가 정말 화가 났을 만한 남편인지 혹은 행음을 했는지 그거는 각자 판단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넉 달 동안 친정에 갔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그 남편은 그 여자의 마음을 달래서 데려오려고, 여자가 화가 나서 갔으니까 남자가 또 쫓아가서 달래서 데려오려고 했지 싶죠? 그 여자 친정에 가서 이제 며칠을 묵고 대접을 잘 받고 이제 길을 떠나려고 해요. 여기가 여부스라고 나왔는데 여부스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은 다윗 시대에 정복했습니다. 사사기 시대까지는 아직 정복을 못해서 이방 사람들이 살고 있던 그런 땅이에요. 그래서 그곳에 이제 이 남자가 머무르고 싶지 않았던 거죠. 조금 더 가서 자기 민족이 머무르고 있는 기브아에 이제 갔습니다. 그곳에 한 노인이 그 가족을 들어오라고 해서 잘 섬깁니다. 22절에 보면 그들이 한창 즐겁게 쉬고 있을 때 그 성읍에 불량한 사내들이 몰려와서 그 집을 둘러싸고 문 두드리며 집주인에게 말했다. 노인의 집에 들어온 그 남자를 끌어내시오. 우리가 그 사람하고 관계를 좀 해야겠소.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이거 소돔과 고모라 땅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했던 말이에요. 그 정도로 이 기브아에 있던 사람들이 타락했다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 못지않게. 그 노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우, 제발 이 사람한테 그러지 말라고. 손님이라고. 손님은 옛날에 천사처럼 생각하고 잘 대접했다고 하잖아요. 24절에 보면 처녀인 자기 딸, 그리고 또 이 남자의 첩을 이 남자들에게 줄 테니까 맘대로 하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불량배들이 싫다고 하니까 25절에 보면 그 레위 사람이 자기 첩을 밖으로 끌어내고 문을 닫아요. 이 여자는 어땠겠어요? 밤새도록 시달린 거죠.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 여자 입장에선. 그리고 수치스럽고 괴롭고 남자가 자기를 쫓아냈으니까 남자에 대한 원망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25절에 새벽 동틀 때 놓아주니까 그 집에 와서 문에 앞에 쓰러졌어요. 문을 두드리지도 못하고 쓰러져 있었던 거예요. 혹은 문을 두드렸지만 안에 있던 사람들이 문을 안 열어준 거죠. 27절에 보면 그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집을 가려고 문을 열었습니다. 이 남자가 하는 말이 일어나서 같이 가자. 그래요. 괜찮니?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아요. 29절에 보면 집에 가자마자 이 첩의 주검을 12토막을 내서 온 지파에게 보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을 12토막을 낸다는 거, 어떻게 사람이 무슨 마음으로 그런 일을 했을까? 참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대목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12토막을 냈다는 거는 이 여자에 대한 불쌍한 마음, 미안한 마음, 그런 게 전혀 없었으니까 이런 일을 행하지 않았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한참 해봤는데, 하나님 제가 어떤 말씀을 받아들일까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말씀을 쭉 계속 읽었는데, 세상 사람은 이래, 이럴 수밖에 없어, 인간이니까. 하지만 너는 신랑 예수가 있잖아. 그렇게 마음에 탁 그 신랑 예수라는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신랑 예수는 죄 가운데 있는 나의 허물과 죄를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에 대신 달려 돌아가신 분이고, 나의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주시고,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 아가서에 보니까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은 신랑 되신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는 그 순간부터 영원히 우리에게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라고 아가서에서 알려주셨잖아요. 오늘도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